예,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토토입니다. 자, 금요일 오후고요. 제가 오전에 예상을 올리고 나서 지금 구매 내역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후에 일 좀 보고 그 다음에 프로토 승부식 59회차 토방에 다녀왔습니다. 제가 오는 길에 토방에 다녀와가지고 올린 경기 예상해드린 경기 포함해서 KBO 4경기, KBO 4경기, MLB 4경기 이렇게 지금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입맛대로 골라가십시오. 그래 골라가셔가지고 뭐 좋은 결과 있으면은 제가 이렇게 늦게나마 올린 거에 대해서 그래도 뭐 좋은 모습이 나오니까 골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두산 SSG. 뭐 이거는 제가 예상 승일패에서 예상했듯이 SSG가 어느 정도 그런 이점을 안고 경기하는 경기, 그래서 뭐 배당 자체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지금 배당 자체가 1.42, 그래서 조금 배당이 마음에 안 들어서 여기 핸디로 한번 갔습니다. 핸디로 해서 1.77 핸디로 갔고요. 롯데기아 이 경기는 좀 승패가 생각보다 배당이 균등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경기는 롯데 승보다는 언더 쪽으로 한번 좀 언더 쪽으로 한번 기울여 봤습니다. 그래서 언더에서 예상을 드리고요. 자, 키움과 삼성 경기도 지금 키움 배당이 1.39까지 내려가서 제가 살 때, 그래서 이 경기도 핸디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핸디로 1.39보다는 핸디승 1.87, 못 먹어도 뭐 1.39에는 좀 가기가 좀 그래서 제가 1.87로 핸디승을 바꿨고요. 그다음 한화 KT 경기, 이 경기도 제가 승리패에서 말씀드렸듯이 선발 투수 두 선수가 다 나름대로 좀 괜찮은 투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국내 경기 4경기는 패 언더, 승 언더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승일패에서 말씀드린 거 비슷한 정도의 그런 내용으로 구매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4경기 15,000원 구매했고요. 다음에 이제 내일 있을 MLB 경기 4경기 또 말씀드려볼게요. 필라델피아 대 시카고 컵스 경기, 이거는 뭐 제가 오전에 설명해드린 그대로 승, 말씀드린 그대로 승 같고요. 또 뉴욕 메츠 대 샌디에고 대 경기, 이것도 마찬가지로 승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얘기 안 드린 거 두 경기, 보스턴 대 토론토 경기는 제가 이 경기는 보스턴의 그런 조금 더 나올 모습을 보일 수 있어가지고 패 한번 안 드렸지만 패를 갔고요. 그 다음에 캔자스 대 템파베이 경기도 패 이렇게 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MLB 같은 경우는 지금 정배당이 거의 나오는데 정배당이라도 무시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뭐 4경기 정도 정배당 쪽에 한번 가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생각보다 지금 뉴욕 매치 경기 같은 경우는 좀 배당이 좀 많이 적어요. 그래서 뭐 이거 빼시고 가셔도 되고, 뭐 이거 포함해서 뭐 다른 경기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지금 시간이 조금 있으니까 국내 경기까지 합쳐서 한번 가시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제가 주력으로 간 거는 또 3만원짜리가 또 있는데, 그거는 뭐 좀 보여드리기가 세 폴더짜리라서 나중에 적중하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녁에 제가 잠시나마 이렇게 구매 내역 알려드리려고 방송했으니까요. 또 뭐 잠시나마 보시고 뭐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자, 또 저녁에 이렇게 방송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예, 내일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